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동산 세법의 김동수입니다. 오늘은 취득 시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교재는 육십오 쪽이 되겠고요. 자, 취득 시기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어요. 자, 왜 취득 시기가 중요할까요? 음, 우리가 부동산을 사게 되면 그 취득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을 계산하는 데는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취득 시기가 중요하죠. 자, 먼저 어, 취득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무상승계 취득입니다. 이 무상승계 취득에는 뭐 증여도 있고요. 뭐 상속도 있죠. 증여도 있고 상속도 있는데, 어, 이 무상승계 취득일 때 증여는 증여계약일입니다. 증여계약일이 취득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부동산을 증여했다. 취득 시기는 증여계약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속일 때는 언제가 될까요? 상속 개시일이 되겠습니다. 상속 개시일. 상속 개시일은 어, 피상속인의 사망일이죠. 피상속인의 사망일이다. 상속 개시일은 피상속인의 사망일. 그래서 우리가 증여일 때는 증여계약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냐 상속은 뭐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부터 육 개월 이내가 되겠는데 나중에 설명하기로 하고요. <clears throat> 그런데 셋째 줄 보세요. <clears throat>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계약이 해지됐습니다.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하라고 그랬는데 증여 계약일로부터 <clears throat> 육십 일 이내에 계약이 해지됐습니다. 그 계약이 해지된 사실이 뭐냐? 화해조서. 화해. 원고와 피고가 서로 화해했지요. 어, 인낙조서. 인낙이라고 하는 건 인정하고 스스로, 스스로 승낙하는 게 인낙인데, 또는 공정증서. 공증인 사무소에서 작성한 공정증서입니다. 공정증서. 이러한 화해조서, 인낙조서, 공정증서에 의하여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계약이 해지됐을 때는 취득으로 보지 않습니다. 계약이 해지됐을 때는 취득으로 보지 아니한다. 두 번째, 유상승계 취득입니다. 유상승계 취득은 음, 돈 주고 산 거잖아요. 유상승계 취득.
유상승계 취득은 돈 주고 산 건데 어, 취득 시기가 유상승계 취득 중에서 사실상 잔금 지급일, 이 사실상 잔금 지급일이 취득 시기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상승계 취득은 사실상 잔금 지급일. 어떤 경우냐? 거기 네 가지가 나왔죠? 어, 국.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사실상 잔금을 지급하는 날, 국에다 동그라미 치세요. 국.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 조합으로부터의 취득입니다. 왜? 외국으로부터 수입에 의한 취득입니다. 판, 민사소송이나 행정소송에 의하여 판결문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 판결문. 그리고 법, 법인장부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입니다. 법인장부. 음, 여러분이 어떤 법인으로부터 취득했다. 법인장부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 네 번째, 공매 방법에 의한 취득입니다. 거기는 쓰세요. 경매 포함이라고. 공매. 공매는 경매가 포함된다. 이렇게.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 조합으로부터 취득. 외국으로부터 수입에 의한 취득. 민사소송이나 행정소송에 의하여 판결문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 법인장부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 공매 방법에 의한 취득은 사실상 잔금 지급일이 취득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는 어떻게 될까요? 유상승계 취득에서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는 거기 나왔죠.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입니다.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거기 밑에 보시면 사실상 잔금 지급일이 아닌 경우 나왔죠. 어. 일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유상승계 취득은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되겠습니다. 그러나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이 명시되어 있지 않았다. 개인 간의 거래를 했는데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이 명시되어 있지 아니할 때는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이 경과한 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넘겨서 <clears throat> 세 번째, 차량이라든가 기계장비, 항공기 및 주문을 받아 건조하는 선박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취득이죠? 쓰세요. 원시 취득이죠. 차량이라든가 기계장비, 항공기 이런 것들을 주문을 받아 건조하는 선박은 언제가 될까?
실수요자가 인도받거나, 여러분 자동, 현대자동차가 자동차를 제조 조립했다. 원시취득이죠? 그들은 취득세를 과세하지 않습니다. 누가 내는 거냐? 실수요자가 내는 건데요. 그러면 실수요자가 인도받는 날과 계약서상의 잔금 지급일 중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실수요자가 인도받는 날과 계약상의 잔금 지급일 중 빠른 날을 취득일로 본다. 네 번째, 수입에 의한 취득입니다. 수입에 의한 취득. 수입에 의한 취득은요, 우리나라에서 반입하는 날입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날이 되겠죠. 수입에 의한 취득은 해당 물건을 우리나라에 반입하는 날, 들어오는 날이죠. 그러나 줄쳐보세요. 보세구역을 경유했다. 보세구역. 보세구역을 경유할 때는 수입신고 필증 교부일입니다. 거기 나왔죠. 보세구역 경유시. <clears throat> 보세구역은 관세 부과가 아, 보류되는 지역이죠. 보세구역을 경유할 때는 수입신고 필증 교부일. 수입신고 필증 교부일이 되겠습니다. 수입신고 필증 교부일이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연부취득인데요. 여러분, 연부취득은 물건을 사고 물건대금을 일 년에 한 번씩 결제하는 조건으로 취득하는 것이 연부취득인데, 연부취득은 매회 사실상 연부금을 지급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매회 일 년에 한 번씩 사실상 연부금을 지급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건축물 건축입니다. 건축물 건축할 때는 언제냐? 사용승인서를 내주는 날. 사용승인서를 내주는 날입니다. 건물을 건축했을 때는 사용승인서를 내주는 날. 그러나 어, 사용승인서를 내주기 전에 임시사용승인을 받았다면 임시사용승인일을 말합니다.
음? 또 이렇게 임시사용 승인을 받기 전에 미리 사실상 어, 사용했다면 사실상 사용일입니다. 그러니까 건축물 건축은 사용 승인서를 내주는 날과 내주기 전에 임시사용 승인했다. 임시사용 승인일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임시사용 승인을 받기 전에 사실상 사용했다면 사실상 사용일이 되겠습니다. 결론은 이런 것 중에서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또 뭐가 있나요? 음, 거기 도시개발법에 의해서 어, 환지 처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도시가 개발되는 바람에 종전 땅 대신에 새로운 땅 받는 것을 환지 처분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환지 처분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도시개발법에 의한 환지 처분은 환지 처분 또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의한 소유권 이전으로 인한 취득은 환지 처분은 환지 처분 공고일 후 다음 날입니다. 환지 처분 공고일 후 다음 날. <clears throat> 여러분, 환지처분이라고 하는 것은 도시가 개발되니까 종전 땅 대신에 새로운 땅으로 받는 것을 환지처분이라고 합니다. 환지처분 공고일 후 다음 날 또는 소유권 이전 고실의 다음 날. 소유권 이전 고실의 다음 날과 사실상 사용일 중 빠른 날. 자, 도시개발법에 의한 도시개발 사업으로 인한 환지처분 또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어, 이런 환지처분은 음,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소유권 이전으로 인한 취득은 환지처분 공고일의 다음 날, 소유권 이전 고실의 다음 날 또는 사실상 사용일 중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비조합원용으로 토지를 취득한다. 비조합원. 주택법에 따른 음, 주택건설 사업을 하면서 조합원으로부터 취득하는 토지 중 조합원에게 귀속되지 아니하는 토지. 그러니까 조합원이 아닌 사람이 누굽니까? 비조합원용 토지는 비조합원이 토지를 취득할 때는 언제냐? 사용검사를 받은 날입니다.
비조합원용 취득. <clears throat> 비조합원용 토지 취득입니다. 비조합원용 토지 취득은 사용검사를 받은 날. 셋째 줄 줄쳐보세요. 사용검사를 받은 날. 사용검사를 받은 날을 토지 취득일로 봅니다. 이건 주택법이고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소유권 이전 고시의 다음 날입니다. 다시요. 비조합원용 토지 취득은 주택법에서는 사용검사를 받는 날이고, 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는 소유권 이전 고시의 다음 날입니다. 다시요. 비조합원용 토지 취득은 주택법에서는 사용검사를 받은 날이 되겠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는 소유권 이전 고시일의 다음 날이 되겠습니다. 팔 번 매립 간척에 의한 토지 취득입니다. 여러분, 공유수면을 매립하거나 간척에 의하여 토지를 취득하는 것은 원시 취득이 되겠습니다. 이때는 공사 준공 인가일입니다. 공사 준공 인가일. 공유수면 매립에 의한 간척에 의한 토지는 공사 준공 인가일. 그러나 공사 준공 인가일 전에 사용 승낙을 받거나 사실상 사용했다면 사용 승낙일, 사용 승낙일 또는 허가일 또는 사실상 사용일 중 빠른 날입니다. 사실상 사용일 중 빠른 날이다. 음. 공유수면 매립 간척에 의한 원시취득은 공사준공인가일, 공사준공인가일 전에 사실상 승낙을 받았다. 사용 승낙일 또는 허가일 또는 사실상 사용일 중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구 번 <clears throat> 차량, 기계장비 또는 선박의 종류 변경. 여러분 이렇게 종류 변경으로 가격이 증가되는 것은 간주취득이 되겠습니다. 차량, 기계장비, 선박의 종류 변경에 따른 취득은 사실상 변경하는 날과 공부상 변경하는 날 중 빠른 날입니다. 구 번은 간주취득 아시겠죠? 차량과 기계장비 또는 선박의 종류 변경은 간주취득이 되겠는데요. 사실상 변경하는 날과 공부상의 변경일 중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십 번 토지의 지목 변경이죠. 지목 변경으로 가격이 증가되는 것도 간주취득이 되겠는데요. 사실상 변경하는 날과 공부상 변경일 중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사실상 변경되는 날과 공부상의 변경일 중 빠른 날이 되겠어요. 사실상 변경되는 날과 공부상 변경일 중 빠른 날. 십일 번 골프 회원권 등의 존속기간이라든가 입회기간을 연장하는 경우. 여러분 골프 회원권 계약하게 되면 존속기간이 있죠. 연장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 <clears throat> 새로, 그러니까 기간이 존속기간이 돼가지고 연장했다면 새로 시작되는 날이 되겠습니다. 다시요. 골프 회원권, 승마 회원권, 콘도미니엄 회원권, 종합체육시설 이용권, 요트 회원권 등의 존속기간이라든가 입회기간이 연장되는 경우는 새로 시작이 되는 날이 되겠습니다. 새로 시작이 되는 날. 그러니까 기간이 연장돼가지고, 기간이 지나가지고, 존속기간이 지나서 또 연장했을 때는 새롭게 시작되는 날이 취득 시기가 되겠습니다. 십이 번 재산 분할로 인한 취득입니다. 민법 팔백삼십구 조 또 팔백사십삼 조에 따른 재산 분할로 인한 취득입니다. 남편하고 부인하고 헤어지면서 남편이 이자료를 안 주니까 부인이 가정법원에다가 재산분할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재산분할 청구는 이혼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해야 됩니다. 소멸시효 기간이 이 년이거든요. 이 년 이내에 음, 재산분할로 인하여 취득했다면 어떻게 될까? 등기 등록일이 되겠습니다. 등기 등록일. 재산분할로 인한 취득은 등기 등록일. 돈 주고 가져온 게 아니죠. 어. 그 어떤 판, 그 가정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남편 재산의 일부를 부인 앞으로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등기 등록일이 취득 시기가 되겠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취득일 전에 등기 등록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등기 등록일 되겠습니다. 사실상 잔금 지급일 전에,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전에 등기 등록이 되었다면 등기 등록일이 취득 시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취득시기 살펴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육십오 쪽에 어, 무상승계 취득은 증여 계약일입니다. 상속일 때는 상속 개시일이 되겠습니다. 근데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계약이 해제되었는데요. 화해조서, 인낙조서, 공정증서 등에 의하여 매매 계약이 해제됐을 때는 취득으로 보지 않습니다. 유상승계 취득에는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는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이 되겠지만 사실상 잔금 지급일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 조합으로부터 취득, 외국으로부터 수입에 의한 취득, 민사소송이나 행정소송에 의하여 판결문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 법인장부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 공매 방법에 의한 취득은 사실상 잔금 지급일이 취득 시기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차량 기계장비, 항공기 및 주문에 의한 취득은, 이러한 원시 취득은 실수요자가 인도받거나 실수요자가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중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수입에 의한 취득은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날이 되겠죠. 그러나 보세구역을 경유할 때는 수입, 신고, 필증, 교부일이 되겠습니다. 연부취득일 때는 사실상 매회 연부금을 지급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건축물을 건축할 때는 사용승인서를 내주는 날, 사용승인서를 내주기 전에 임시사용승인을 받으면 임시사용승인일, 사실상 사용하는 경우는 사실상 사용일 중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비조합원용 토지를 취득했을 때 주택법에서는 사용검사를 받는 날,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서는 소유권 이전 고시일의 다음 날, 공유수면 매립 간척에 의하여 토지를 취득할 때는 공사준공 인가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공사준공 인가를 받기 전에 사용 승낙이나 허가를 받았다면 또는 사실상 사용했다면 그 중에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자, 차량 기계장비 선박의 종류 변경은 간주취득인데요. 사실상 변경되는 날과 공부상에 변경되는 날 중 빠른 날. 지목 변경은 사실상 변경일과 공부상 변경일 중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재산분할로 인한 취득은 등기 등록일이 되겠고요. 우리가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전에 사실상 잔금 지급일 전에 등기 등록하는 경우는 등기 등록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암기하지 마시고요. 어, 제가 강의한 내용에 포인트 줄 그으시고 자꾸 어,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서 어, 숙달하시면 문제 푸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취득세의 세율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